뿔 달린 신사 트리케라톱스야. 뿔 달린 신사 멋쟁이 공룡 트리케라톱스는 북아메리카에서 살았고 온순한 초식 공룡이에요. 큰 덩치에 느릿느릿한 발걸음으로 걸어다녀요. 하지만 멋진 뿔이 세 개나 달려있어서 위험에 처하면 뿔로 자신을 지킬 줄 아는 멋진 공룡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공룡을 살려볼까요? 마법의 주사기야! 공룡을 다시 살려주렴! 이야! 안녕, 난 트리케라톱스야.
야, 트리케라톱스, 너 나빠.
내가 왜?
네 뿔 때문에 내 엉덩이가 다쳤잖아.
뿔? 이 뿔?
그래, 너도 어디 한번 혼나봐라. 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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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아, 아, 아야, 하지마, 하지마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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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쪼이야, 그만하는 게 좋을 텐데.
뭐라고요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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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까, 나 화났어.
찌, 찔린 데를 또 찔렸어.
하하하, 그것 봐라, 쪼이.
쪼이.
다음부터는 그러지 마. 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하. 우와!
에요, 코에 하나 딱, 딱, 이마에 두 개 딱, 딱, 뿔이 세 개 달려있는 멋쟁이 신사공룡. 뿔 달린 신사야 트리케라톱스. 뿔 달린 신사야 트리케라톱스.